오늘 주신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죽지 아니하면 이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강조하실 때에 강조하는 말씀에 반복해서 나오는 구절이 하나 있는데 오늘 이십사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렇게 예수님이 뭔가 강조하고 싶은 말씀 앞에는 이 진실로 이걸 두 번 두 번 반복하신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강조하시고자 그리고 중요하다고자, 중요하다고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건 바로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두셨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여러분 가운데 또 기도하기는, 소망하기는, 축복하기는 여러분의 삶이 열매 맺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열매를 맺는다 했을 때 열매의 종류야 각자 각자 다를 겁니다. 예수님이 요구하셨던 무화과 나무와 같은 무화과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또 다른 열매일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어떤 나무로 태어났느냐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내가 맺어가야 할 열매는 다르겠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께 접붙인 바 나뭇가지라고 했을 때 우리네 삶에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비결이 뭐랍니까? 여기서는 이제 한 알의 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질 때에, 그러니까 떨어져서 자신이 사라질 때에 비로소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매 맺는 삶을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열매 맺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한 알, 한 밀알, 한 알의 밀알, 밀 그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떨어져서 내가 사라질 때, 비로소 죽어질 때, 비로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었을 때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나는 사라지는 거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는 사라지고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가겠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나는 사라지고 예수가 주인 되는 삶, 거듭난 삶은 어떤 삶이라고요? 열매를 맺는 삶이라. 그런데 오늘 여러분, 열매는 뭘 전제로 합니까? 내가 죽어지는 거래요. 그리고 내가 죽어졌을 때 비로소 한 알에 떨어지는 밀알이 돼서 우리는 성장해 나가는 겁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그 한 알의 밀은 가만히 있지 않고 어떡하죠? 자라나죠. 우물 트고 나와서 싹을 내고 싹은 자라서 이제 나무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열매를 맺으려면 성장하고 성숙하고 자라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너희들이 성숙하고 성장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분 성숙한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숙하다는 건 뭘 가지고 의미한다고요? 열매를 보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왜 선택했겠습니까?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왜 본문으로 정했을까요? 밀알 선교회. 역시 우리 송영학 장로님이 여기 밀알 선교회라서 그래요. 우리 이 밀알 선교회를 통하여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가 많이 맺혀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내가 이제 예수를 믿었다면 떨어지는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성숙하고 성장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에 비로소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참 기쁨은 열매가 아니고 성숙과 성장에 있는 거 아십니까? 우리가 성숙해가고 성장해간다는 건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다 보면 결과적으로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열매는 결과일 뿐입니다. 맺혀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결과는 뭡니까? 나의 삶을 내 것으로 갖는 게 아니라 내어주는 거예요. 하나의 밀이 떨어져 죽는 거래요. 나는 사라져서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복을 받는 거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야. 우리는 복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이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을 왜 거기 두셨겠어요? 왜 그 가정에 여러분들을 심으셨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호산나 교회를 여기다가 왜 심으셨겠습니까? 우리가 이제는 예수를 믿어 떨어지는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성숙하고 자라나 열매 맺어 그 열매를 나누어 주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곳 있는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직장에서, 여러분이 있는 우리 경로당에서, 제가 들으니까 칠십 이렇게 연세 드시고 가셔도 막내라면서요. 막내한테 일 다 시킨다고 안 가신대요. 칠십 되셔도.
그곳에서 내가 밀알이 될 수 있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숙한 나무가 돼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지 않겠습니까? 아무쪼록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성숙한 삶을 통해 열매 맺는 삶이 되셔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복이 흘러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그 열매를 맛보고 위로를 얻고 또 치유가 되고 또 그 안에서 예수의 생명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열매인 나무는 얼마나 기쁘겠어요. 나는 요만한 밀알이었는데 자라나서 열매를 맺고 많은 사람들이 깃들고 함께하니 그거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호산나가, 이 교회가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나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밀알 선교회가, 그리고 헌신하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과 서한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 이러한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함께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숙한 삶을, 거듭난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안에서 주님 주시는 열매를 많이 맺어서 많은 이들이 우리를 통해, 우리 밀알 선교회를 통해, 아버지 심장재단을 통해 많은 이들이 치유를 받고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얻고 많은 이들이 새 삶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을 사는 동안에 그 사랑이 더욱더 풍상이 풍성하게 퍼져갈 수 있도록 주님 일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함께 귀한 공연을 함께하며 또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나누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또 함께 나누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간에 시작되는 모든 시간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